민선 8기 3주년을 맞은 유정복 인천시장이 그동안의 시정 성과를 돌아보고 남은 과제들을 제시했습니다. 특히 1억 플러스 아이드림과 천원주택 등 인천형 정책을 추진하면서 인천이라는 도시의 경쟁력이 올라갔다고 평가했는데요. 남은 임기 동안에는 공항 경제권을 중심으로 한 K콘텐츠 랜드 조성 등 주요 현안들도 차질 없이 추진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김지영 기자입니다.
왜 이에 대해서
민선 8기 취임 3주년을 맞아 기자간담회를 마련한 유정복 인천시장. 유 시장은 지난 3년간 다양한 분야에서 인천의 위상이 높아졌다고 자평했습니다. 특히 아이 플러스 1억 드림으로 대표되는 인천형 출생 정책은 인구 증가라는 실질적인 성과로 이어졌다는 설명입니다.
대한민국의 대표적인 사회적 문제, 저출생을 극복한 대표 도시가 되었습니다. 출생아 수 증가율이 지난해에는 1년 전 대비 11.6%, 압도적 1위입니다.
하루 임대료를 1,000원으로 책정한 천원주택과 여객선 요금을 1,000원대로 낮춘 아이 바다패스, 소상공인을 위한 1,000원 택배까지 일명 1,000원 시리즈도 인천의 대표 정책 브랜드로 자리 잡았습니다.
체감도 높은 정책을 한다는 것이 인천시 정책의 주 특징입니다. 앞으로 1,000원 티켓 그리고 1,000원 아침밥 이 부분을 확대하는 것을 관련 기관하고 협의를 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남은 임기 동안에는 분야별 산적한 현안들을 마무리 짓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어떤 도시 대표적인 공원 조성, 대표적으로 캠프에서 지금 1년 이상
강화 남단 경제자유구역 지정과 바이오 첨단 산업 클러스터를 완성하고 공항 경제권을 중심으로 한 K-콘텐츠랜드 조성도 약속했습니다.
제일 중요한 문제 중에 하나는 노인 문제, 청년 문제입니다.
특히 교통 분야 현안으로는 인천 순환 3호선과 경인전철 지하화 사업을 꼽았습니다.
도시철도 3호선은 바로 저 검단부터 청라를 거쳐 동천을 거쳐서 송도로 가는 순환선의 1단계 구간이 되겠습니다. 이것은 가시적으로 빠른 시일 내에 사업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전력 투구하고 있다.
한편 삼선 도전에 대한 질문에 대해 직답적인 답은 피하면서도 300만 인천 시민의 미래를 책임지는 것에 무거운 책임감을 느낀다는 말로 간접적인 도전 의지를 드러냈습니다.
지역 회의에서 그때 끝났지 않습니까?
BTV 뉴스 김지영입니다.
추경 예산 1,700억이 나왔.